안녕하세요. 삼 학년 일 반 친구들. 우리 지난 수학 시간에 바다내림이 한 번 있는 세 자릿수 뺄셈에 대해 공부했어요. 오늘은 수학 익힘책의 문제를 풀어보면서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묵자 십사 쪽입니다. 일 번 수 모형을 보고 계산해 보세요 하는 문제입니다. 교과서에 백짜리 수 모형이 세 개, 십의 자리 수 모형이 일곱 개, 일의 자리 수 모형이 네 개 있어요. 이 수 모형이 가르치는 수는 몇일까요? 삼백칠십사가 되겠죠? 다음 백짜리 수 모형 한 개, 십짜리 수 모형 다섯 개, 일짜리 수 모형 여덟 개인 숫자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백오십팔이에요. 수 모형을 이용해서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을 계산하는 방법이 그려져 있어요. 우리 함께 계산해 볼까요? 먼저 백의 자리 삼백 빼기 백은 이백, 칠십 빼기 오십은 이십, 여기까지 이백이십이 되겠죠? 일의 자리 사 빼기 팔은 십을 빌려와서 십의 자리는 십이 되고 십사 빼기 팔은 육. 그래서 답은 이백십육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었나요? 다음 이 번 문제는 세 자릿수 뺄셈 두 문제를 풀어보는 내용이에요. 먼저 팔백칠십이 빼기 삼백오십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팔백칠십이 빼기 삼백오십칠. 팔백 빼기 삼백은 오백, 칠십 빼기 오십은 이십, 여기까지 오백이십. 일의 자리 이 빼기 칠은 십을 빌려와서 십의 자리는 오백이십에서 오백십이 되고 십이 빼기 칠은 오. 그래서 정답은 오백십오입니다.
다음 칠백팔십오 빼기 사백삼십구. 칠백 빼기 사백은 삼백, 팔십 빼기 삼십은 오십, 여기까지 삼백오십. 일의 자리 오 빼기 구는 십을 빌려와서 십의 자리는 사십이 되고, 십을 빌려와서 십오 빼기 구는 육. 따라서 정답은 삼백사십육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었나요? 혹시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 문제를 직접 읽으면서 천천히 다시 풀어보도록 하세요. 다음 삼 번 문제는 문장제 문제입니다. 문장을 잘 듣고 식을 세워 풀어봅시다. 수일인의 모둠은 줄넘기를 이백구십칠 번 했고, 도영인의 모둠은 수일인의 모둠보다 백삼십구 번 더 적게 했습니다. 도영인의 모둠은 줄넘기를 몇 번 했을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자, 도영인의 모둠이 줄넘기를 몇 번 했는지 계산하려면 식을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수일인의 모둠이 이백구십칠 번 했는데 도영인애는 백삼십구 번 더 적게 했대요. 그러면 식을 세워보면 이백구십칠 빼기 백삼십구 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죠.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백 빼기 백은 백, 구십 빼기 삼십은 육십, 여기까지가 백육십, 일의 자리 칠 빼기 구는 십을 빌려와야겠죠? 십을 빌려와서 십의 자리는 오십이 되고 십칠 빼기 구를 계산하면 일의 자리는 팔. 그래서 답은 백오십팔이 됩니다. 따라서 도영인의 모둠은 줄넘기를 몇 번 했을까요? 라는 문제의 정답은 백오십팔 번이 되겠어요.
다음 사 번 문제. 두 수를 골라 뺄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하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 설명할 테니 잘 들어보세요. 세 자리 숫자가 세 개 나와 있고 아래쪽에 빈칸 빼기 빈칸은 이백사십팔이라는 식이 나와 있어요. 빈칸 빼기 빈칸은 이백사십팔. 빈칸에 들어가는 숫자 두 개를 나와 있는 세 자릿수 세 개 중에서 찾아서 식을 완성하는 문제예요. 문제 이해되었나요? 그럼 먼저 나와 있는 숫자 세 개를 확인해 볼게요. 오백육, 칠백팔십이, 오백삼십사 이렇게 세 개의 숫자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중 두 개를 골라서 뺄셈을 했더니 이백사십팔이 나왔다고 해요. 그러면 먼저 뺄셈을 해서 백의 자리가 이백이 나올 수 있으려면 칠백팔십이에서 오백육이나 오백삼십사를 빼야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었나요? 그러면 칠백팔십이에서 과연 오백육과 오백삼십사 중 어떤 수를 빼서, 빼어야 이백사십팔이 될까요? 먼저 오백육을 넣고 생각해 볼게요. 칠백팔십이 빼기 오백육. 백의 자리 칠백 빼기 오백은 이백. 십의 자리 팔십 빼기 영은 팔십. 그럼 여기까지가 이백팔십. 어? 그런데 문제에서 답이 이백사십팔이 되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십의 자리가 팔십이 되면 될까요? 안 돼요. 맞아요. 이백팔십에서 일의 자리로 십을 빌려준다고 해도 십의 자리가 칠십, 이백칠십 몇이 되겠죠? 그러니까 오백육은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오백삼십사를 넣어 계산해 볼까요? 칠백팔십이 빼기 오백삼십사.
칠백에서 오백을 빼면 이백, 십의 자리 팔십에서 삼십을 빼면 오십. 여기까지 계산한 숫자는 이백오십. 이제 일의 자리 이에서 사를 못 빼니까 십을 빌려와서 십의 자리는 사십이 되고 일의 자리는 십이 빼기 사를 계산해서 팔. 그래서 답은 이백사십팔이에요. 칠백팔십이 빼기 오백삼십사는 이백사십팔. 맞나요? 그래서 이 문제의 빈칸에 들어갈 숫자 두 개는 칠백팔십이와 오백삼십사가 됩니다. 빈칸에 이 두 수를 넣어 식을 완성하면 칠백팔십이 빼기 오백삼십사는 이백사십팔이라는 식이 완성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사 번 문제 이해가 되었나요? 조금 복잡할 수도 있는 문제였는데 선생님 설명을 한번 듣고 영상을 멈춘 후 교과서 문제를 직접 읽어보면서 다시 풀어보도록 하세요. 다음 오 번 문제는 수카드 네 장 중에서 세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수 중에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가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는 문제예요. 교과서에 제시된 숫자 카드는 오, 일, 삼, 사 이렇게 네 개의 숫자 카드예요. 이 문제는 숙제입니다. 교과서에서 이 문제를 찾아서 문제 내용을 꼭 다시 한번 확인하고 풀어보도록 하세요. 교과서 페이지 수는 지도서, 지도 안에 나와 있으니 페이지를 참고해서 꼭 문제를 읽고 해결해 보도록 하세요. 다음 육 번 문제도 숙제예요. 육 번 문제는 찢어진 종이에 적힌 세 자릿수를 찾아보는 아주 재미있는 문제예요. 우리 친구들이 잘 생각해서 과연 찢어진 종이에 적힌 세 자릿수는 무엇이었는지 문제를 확인하고 풀어보도록 하세요. 이상으로 오늘 수학 수업을 마치겠습니다.